맛과 멋의 나라 이탈리아.
누가 이 사람을, 아니 이 로봇을 모르시나요? <laughs> 제로야, 간신히 알프스 산맥인지 뭔지를 넘어서 내려오긴 했는데 제로는 없고 여기가 어디인지도 모르겠고. 저기 여기가 어디요?
아, 여기요? 아니, 이 멋진 나라에 있으면서 어디 있는지도 모른단 말이요?
멋진 나라인지 아닌지 내가 어떻게 알아? 아니, 여기가 어디길래 멋진 나라라고 하는 거요?
이것은 바로 이탈리아! 멋을 알고 맛을 아는 최고의 나라이죠. 아, buongiorno!
이탈리아? 우와, 이게 뭐라고?
피자요, 피자.
이렇게 맛있는 음식은 도대체 어디에서 만들어진 것이냐?
피자의 고향은 바로 이탈리아죠. 특히 이탈리아의 남쪽에 있는 나폴리라는 도시는 피자로 아주 유명해요.
그래? 이탈리아가 어디에 있는데?
유럽 남부 지중해에 장화처럼 튀어나와 있는 나라인데 수백 년 동안 서양 문명을 이끌어왔어요.
피자만 마시는 게 아니라 서양 문명을 이끌어왔다고? 힘이 엄청 셌나 봐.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거의 서양 세계의 중심이었죠.
아하, 그 이탈리아? 아니, 그런데 제로 이 녀석은 어디로 간 거야? 저기, 얘들아!
어? 팬더다!
아니야, 난 데빌님이시다.
데빌? 팬더처럼 생겼는데 동물원에서 탈출했나 봐.
아, 좀 데빌님이시라니까. 저기, 내 말 좀 들어봐. 이렇게 생긴 로봇 못 봤어?
못 봤는데요. 로봇? 이것만 보고는 잘 모르겠는데요. 어떤 특징이 있는지 설명을 해주세요.
일단 말이 많아. 아는 척하기를 좋아하지. 하지만 잘난 체 하는 게 심해서 그렇지 틀린 말은 없어. 특히 지리를 좋아해. 역사에도 관심이 많아. 만약에 이탈리아에 같이 왔다면 <laughs> 좋았을 텐데. 와, 제로야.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오면 어디에 많이 가지? 사람들이 많이 가는 도시를 중심으로 찾아보면 나타나지 않을까?
일단 우리가 사는 이 도시도 유명하잖아.
여기가 어딘데?
밀라노요. 바로 패션의 중심지지요. 그리고 이탈리아의 대표적인 공업 도시이기도 해요. 이탈리아는 남쪽과 북쪽의 기후가 매우 달라요. 남쪽은 지중해 연안에 있어서 기후가 온화하고 그 덕분에 밀, 포도, 올리브 같은 농작물이 잘 자라요. 반면 밀라노가 있는 북쪽 지방은 알프스 산맥과 인접해 있어서 춥고 건조하죠. 하지만 공업이 발달했어요.
특히 섬유, 화학 공업이 발달해서 유럽을 대표하는 패션 도시로 성장했지요.
패션? 제로는 패션엔 별 관심이 없는데.
그럼 베네치아로 가지 않았을까?
베네치아?
네, 물 위의 도시 베네치아요. 120여 개의 작은 섬들을 400여 개의 다리로 이어 만든 도시죠. 그 사이로는 200개가 넘는 운하가 있어서 사람들은 곤돌라라고 불리는 배를 타고 다니거나 수상 버스를 타요.
그런데 베네치아도 점점 가라앉고 있지?
습지 위에 세워진 도시인데다 지구 온난화와 무분별한 지하수 개발로 도시가 점점 가라앉고 있지.
아, 안 돼! 아, <clears throat> 내 생각에 제로는 겁이 많아서 베네치아로 안 갔을 것 같아.
내 생각엔 팬더 아저씨가 더 겁이 많은 것 같은데요. 피렌체는 어때? 르네상스 운동의 중심지여서 훌륭한 예술 작품도 많이 만날 수 있고 산타마리아 델 피오레 대성당도 있잖아.
르네 뭐?
르네상스 운동이요. 14세기에서 16세기 사이에 유럽에서 일어난 문화 운동으로 학문이나 예술의 부활, 재생이라는 뜻을 지닌 말이에요. 이 시기에 문화와 예술뿐 아니라 정치, 과학 등 사회 전반적인 영역이 발전했고 인쇄술도 발달해서 많은 사람들이 쉽게 책을 읽을 수 있게 되었지요. 이런 르네상스 운동이 시작된 곳이 바로 이탈리아, 특히 피렌체는 르네상스의 중심지라고 할 수 있어요.
레오나르도 다빈치, 미켈란젤로, 라파엘로 등과 같은 예술 분야의 거장들이 르네상스 시기에 작품의 꽃을 피웠죠.
아, 어려워.
아니야, 역시 이탈리아의 수도인 로마로 갔을 거야. 로마야말로 벽과 지붕이 없는 박물관이라고 할 만하지. 맞아. 고대의 검투사들이 결투를 하던 콜로세움, 모든 신을 모셔놓은 신전인 판테온, 고대 로마 시대 때 시민들이 모이던 광장인 포룸 로마눔.
그리고 영화에도 자주 나오는 트레비 분수와 스페인 광장도 있어.
그래, 제로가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고 했었어.
로마는 넓은 제국을 다스리기 위해 법을 만들었고 수많은 건축물을 짓기 위해 콘크리트도 발명했고 그 밖에 다양한 문화도 발달시켰죠. 아마 그 로봇이라면 분명 로마로 갔을 거예요. 아, 로마 안에는 바티칸도 있잖아.
바티칸?
네, 세계에서 가장 작은 나라예요. 전 세계 카톨릭 교회를 총괄하는 교황청이 있는 나라거든요.
성 베드로 성당도 있고 시스티나 성당도 있지.
시스티나 성당에 있는 미켈란젤로의 천지 창조와 최후의 심판도 빼놓을 수 없는 바티칸의 자랑이지.
그러니까 너희들은 제로가 로마에 갔을 것 같다 이거지?
네.
오케이. 그럼 로마로 가야겠군. 뭐 고마워. 너희들 꽤 쓸만했어.
<laughs> 밴드 아저씨도 그럼 로봇 친구 꼭 찾으세요.
친구 아니야. 내 조수지. 그럼 난 이만.
야, 갔냐?
응, 갔어.
이거 맞지? 아까 그 팬더. 이야, 진짜 팬더인 줄 알았네.
이 번호로 어서 연락해봐.
아, 네. 연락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요, 그럼요. 꼭 잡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닥터, 제보가 들어왔어요.
그래?
이탈리아 북부 밀라노에서 발견. 로마로 향하고 있대요.
하하, 옳지. 제 발로 나타나 주시는군. 에휴, 우리 대장 같은 길치가 어디 있다고. 분명히 로마로 오다가 딴 길로 셀 게 뻔하다 뻔해. 맛과 멋의 나라 이탈리아 끝.